토끼야 토끼야 귀로를 긁어라. 득 득 득 득 득 득. 아기도 좋아라. 딱 딱 딱 딱 딱 딱. 원숭이야 원숭이야 마라카스를 흔들어라. 찰 차락 차락 차락. 아기도 좋아라. 싹 차락 차락 차락. 코끼리야 코끼리야 나팔을 불어라. 뚜 뚜 뚜 뚜 뚜 뚜. 아기도 좋아라. 부 부 부 부 부 부. 돼지야 돼지야 탬버린을 쳐라. 찰 찰랑 찰찰찰. 아기도 좋아라. 짝 짝 짝 짝 짝 짝. 모두 함께 즐거워. 쿵짝 쿵짝. 고마 고마 북을 울려라. 붕붕붕붕붕붕. 아기도 좋아라. 탁 탁 탁 탁 탁 탁. 토끼야 토끼야 귀로를 긁어라. 득 득 득 득 득 득. 아기도 좋아라. 딱 딱 딱 딱 딱 딱. 원숭이야 원숭이야 마라카스를 흔들어라. 찰 차락 차락 차락. 아기도 좋아라. 싹 사락 사락 사락. 코끼리야 코끼리야 나팔을 불어라. 뚜 뚜 뚜 뚜 뚜 뚜. 아기도 좋아라. 부 부 부 부 부 부. 돼지야 돼지야 탬버린을 쳐라. 찰 찰랑 찰찰찰. 아기도 좋아라. 짝 짝 짝 짝 짝 짝. 모두 함께 즐거워. 쿵짝 쿵짝.
고마 고마 북을 울려라. 둥둥둥둥둥둥. 아기도 좋아라. 탁 탁 탁 탁 탁 탁. 토끼야 토끼야 귀로를 들거라. 득 득 득 득 득 득. 아기도 좋아라. 딱 딱 딱 딱 딱 딱. 원숭이야 원숭이야 마라카스를 흔들어라. 잘 차락 차락 차락. 아기도 좋아라. 탁 타락 타락 타락. 코끼리야 코끼리야 나팔을 불어라. 뚜 뚜 뚜 뚜 뚜 뚜. 아기도 좋아라. 푸 푸 푸 푸 푸 푸. 돼지야 돼지야 탬버린을 쳐라. 잘 찰랑 찰찰찰. 아기도 좋아라. 짝짝짝짝짝짝. 모두 함께 즐거워. 쿵짝 쿵짝.
뭐가 울리는데?